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벨 1에서 레벨 2로 올라오셨나요? <laughs> 진짜 막 선생님 된 것 같아서 좀 되게 민망해요. 제가 뭐라고. 그냥 인생 대충대충 사는 사람의 대충 사는 법에 대한 그런 강의라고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틀린 부분도 있을 테니까 영어를 저보다 훨씬 잘하는 분이 계시다면요. 그런 점 지적해 주시면은 저는 너무 당연하게 기분이 나쁘지 않으니까요. 그런 점 있으면은 다른 분들을 위해서라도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거는 레벨 2에서 레벨 3로 가는 법에 대한 거예요. 이번 단계에서 배울 거는요, 일종의 브레인스토밍이에요. 머리를 이렇게 굴려서 우리가 어떤 토픽을 이렇게 정해내는 거. 머리의 회전 속도를 진짜 최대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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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머리가 있어야 좀 외국어를 하기에 좀 용이한 것 같아요. 영어로 먼저 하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한국어로 대부분 말해보는 시간을 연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아직까지는 좀 긴가민가하죠. 상황을 예를 바로 들어드릴게요. 만약에 제가 맥도날드에 갔어요. 햄버거를 시키려고 하는데, 아, 근데 그 햄버거에 피클을 뺐으면 좋겠어. 그거 말 어떻게 하실 것 같으신가요? 5, 4, 3, 2, 1. 이거를 진짜 직독직해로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실제 사례를 직접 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드린 거고요. 저랑 친구였던 어떤 한국인께서 그렇게 말을 하려고 하실 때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리무브라고 해야 돼? delete라고 해야 돼? 이러더라고요. 뭐 어떻게 생각하면 웃긴 일화일 수 있겠지만 언어 초보로서 내가 말하려고 해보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 진짜 박수를 쳐주고 싶긴 합니다. 또 다른 표현이 뭐가 있지? 또 다른 빼주세요라는 단어가 뭐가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매뉴얼적인 표현이라고 한다면 뭐 여러 표현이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저도 빼주세요 이거에 대한 걸 아무리 짱구를 굴려도 <laughs> 생각이 안 나네요. 여기서 벌써 팁이 나옵니다. 빼주세요라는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면은 다른 대체할 수 있는 문장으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토마토랑 피클 빼주세요. 이게 생각이 안 난다면은 토마토랑 피클 넣지 말아주세요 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저는 토마토랑 피클을 원하지 않아요 라고 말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문장은 상대적으로 우리가 영어로 만들기가 쉽죠. 그리고 더 쉽게 가자면요, 그냥 no tomato and pickle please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쉽게 만들고 싶으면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게 영어 문장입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진짜 빠르게 빠르게 머리를 굴려서 내가 말할 수 있는 그 수준의 단어 내에서, 내 머릿속에 있는 영어 단어 내에서 만들 수 있는 같은 의미의 다른 문장으로 빨리 만들어내서 그거를 실생활에 이렇게 적용을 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뭐 이게 진짜 정도는 아니에요. 영어 수준 향상을 위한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진짜 실생활에서 실제 이 로컬에서 내가 한 몸 이렇게 덩그러니 놓여졌을 때 내가 영어를 쓰려고 하면은 이 정도만 해도 이게 문법에 틀리더라도 충분히 그 사람들이 알아듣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약간 패시브도 있습니다. 외모 자체가 영어를 쓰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듣기에 조금 미숙해도 충분히 이해가 가능합니다. 토마토랑 피클 빼주세요. 이거를 그냥 no tomato and pickle please 라는 한이 있더라도 진짜 실생활에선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훈련을 어떻게 하느냐, 제가 상황을 한번 드려볼게요. 버스를 탔는데 내가 내려야 할 곳을 지나쳤어요. 왜냐면은 호주에는 <laughs> 호주의 막간상식. 호주에는 그 버스 방송이 없습니다. 자기가 눈치를 보거나 구글맵 GPS를 보면서 눈치를 봐가면서 버스 벨을 눌러야 돼요. 근데 그거를 내가 모르고 호주 버스에 처음 탔어. 그러다 보니까 지나친 거예요. 그럴 때 기사한테 어떻게 진짜 이 상황에서 내가 원어민, 내 원어인 한국어를 써서 문장을 만들어 본다면, 아, 저기 죄송한데 제가 저쪽에서 내렸어야 됐거든요. 아, 근데 제가 이거 호주 버스를 처음 타봐가지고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버스 벨을 못 눌렀는데 혹시 괜찮으시면 제가 여기서 내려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말을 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한국어 숙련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는 영어 숙련자가 아니기 때문에 한국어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그거를 번역을 하는 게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말을 해봤자, 그러니까 제 수준으로만 말씀을 드리자면요. 우리가 말을 해봤자 초등학교? 그게 아니라면 유치원 수준 정도밖에 영어를 못하는데 이거를 한 한국에서 20, 30년 산 사람의 한국어에서부터 전환을 하려다 보니까 이게 너무 어렵고 이게 맞나? 틀리나? 단어도 생각이 안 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 자체에서 내가 만들 수 있는 문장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 가지 문장을. 이게 케이스 1입니다. 첫 번째 상황인데 이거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면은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내가 어떤 문장을 만들었는지 한국어로. 오늘은 한국어 교실 <laughs> 시간입니다. 잠깐 일시정지를 해놓고 한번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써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제 수준으로 제가 만들 수 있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나 내려야 될 거를 놓쳤어. 나 여기서 내려도 돼? 라는 게 하나 있을 테고, 나 저기서 내렸었어야 돼. 가 있을 테고, 그 다음에 괜찮으면 여기서 멈춰줄 수 있어? 나 저기가 버스 스탑인지 몰랐어. 가 있을 테고, 그 다음에 혹시 무슨 무슨 버스 스탑이 방금 지나간 저거였어? 미안해, 나 저기서 내렸었어야 해. 이런 문장이 있을 테고. 뭐 말을 하려면 뭐 무한히 만들 수 있죠. 우리가 한국인 숙련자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 우리가 만든 문장 중에서 가장 쉬운 부분만 떼와서 문장을 만든다면 이건 영어로 번역을 했을 때 너무 쉽게 번역이 되겠죠. 저라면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미안해, 여기서 멈춰줄 수 있어? 나 저기에 가야 돼. 너무 쉽죠, 수준이. 그러니까 수준을 대폭 낮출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만들었던 한국어 문장이 이거였다면 좀 쉬운 문장을 조합을 해서 만든 게 이거예요. 너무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나머지 좀 부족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얼굴 표정과 바디랭귀지와, 이게 좀 우스갯소리로 한국인들이 하는 소리라지만 이 얼굴 표정과 몸짓이라는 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이거를 뭐 영어로 그냥 막간으로 한번 만들어 본다면 Could you please stop here?
Because I need to go there. 이 정도 선에서. 근데 나의 영어 실력이 좀 더 있다. 이거는 내가 충분히 만들 수 있다. 한다면은 여기 좀 더 붙여볼 수 있겠죠. I should have gone there. I should have stopped there. 아니면은 뭐 아예 방향을 틀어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아, 미안, 나 저기가 버스 stop인지 몰랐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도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 저기 제가 내려야 되는 버스 stop이 저기였구나 라는 건 누구든지 알아들을 수 있겠죠. 이것도 굳이 뭐 영어로 해보자면은 I didn't know that the bus stop was there. 이런 식으로 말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순간순간적으로 내가 적재적소에 내가 이 말을 할 수 없어 라고 한다면 내가 아는 단어를 사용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러면 케이스 2, 예시 두 번째를 한번 드려볼게요. 여행 영어에 빗대어서 좀 쓰실 수 있을 만한 문장을 생각을 해보니까 어떤 관광지에 놀러 갔어. 어떤 버스를 타고 셔틀버스를 타고 어떤 목적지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 셔틀버스가 어디서 타는지도 모르겠고 언제 오는지도 모르겠고 정보를 좀 얻고 싶어. 그럴 때 information center에 가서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셔서 여기 댓글에 한번 적어주세요. 일단 제가 한국어로 문장을 여러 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기 제가 여기서 산정상까지 갈 수 있는 셔틀버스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거는 어디서 타야 되나요? 그리고 언제 오나요? 좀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좀 그 뜻을 유추할 수 있는 문장을 한번 써본다면 이미 알고 있어요. 셔틀버스가 있는 건 알고 있지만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 여기서 그 목적지까지 가는 교통수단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그 정보를 주겠죠. 좀 더 좀 디테일하게 물어보고 싶다면 뭐 셔틀버스 같은 것들이 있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셔도 되고, 그냥 아예 처음부터 가서 난 셔틀버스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알아. 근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자세한 정보를 줄 수 있어? 이렇게 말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야 있겠죠. 근데 내가 여기 말한 문장 중에서 가장 쉬운 단어들만 가져와서 문장을 만들어봐. 그럼 저는 어떻게 할 것 같냐면요. 나 여기까지 가야 돼. 그리고 밖에 버스 정류장 있는 거 봤어. 거기에 대해서 디테일을 얻을 수 있을까? 상세 정보를 그냥 디테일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너무 쉬운 문장이 돼요. 그러면은 뭐 굳이 영어로 바꿔보자면 I need to go to this door and I saw the bus stop out there. Could you please give me any details of them? Of them 이런 거 안 써도 되고요. 이게 조금 어려우셨나요? 이게 조금 어려우셨으면은 그 앞에 일시정지를 하고 적어주신 그 문장들 있죠? 그거에서 자기가 참고를 해서 간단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영어로 바꾸기 쉬운 문장이 됩니다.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바꿀 수 있는 훈련을 해보고 싶으시다면은 그냥 우리가 일상 속에서 읽는 책 있죠. 그러니까 본디 책이라 하면은 좀 어느 정도 화려하게 글을 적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한국어로 그 어려운 문장들을 좀 쉬운 문장으로 바꾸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골똘히 생각해야 되지만 이게 점점 점점 텀이 짧아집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0에서 1까지 가는 그 팁, 1에서 2까지 갈 수 있었던 그 팁, 그 팁을 여기에 섞어본다면은 이제 바로바로 뇌에서 바로 영어 문장이 툭, 툭 나오는 거예요. 그게 뭐 이게 전부인 것 같아요. 제가 그 꼼수라는, 내 영어 실력이 좋지는 않지만 막힘없이 말할 수 있는 꼼수라고 하면은 이게 전부고요. 3단계에서 4단계로 가는 영상에서는요, 조금 더 심화된 과정에 대한 거를 말씀을 드릴 계획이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 연습하셔서 무리 없이 다음 단계에 들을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직전에서 했던 그런 훈련은 뭐였냐면은 영어를 말할 때 어딘가를 거치지 않고 바로 나오는 그런 연습을 했다면 이제는 이 영상에서는 내가 쓸 수 있는 문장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어쨌거나 공통된 방법은 그거인 것 같습니다. 좀 머리를 빨리 굴려야 되는 것. 근데 이게 지금 단계에서는 만든다, 만든다라는 생각을 의식적으로 하고 있지만 이제는 그게 그냥 떠오릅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훈련이 되고 계속 그거를 익힌다면은 그냥 그 문장 자체가 이렇게 툭툭 나와요. 우리가 단어를 바로 이렇게 툭 말했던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돼? 아, 귀찮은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본인을 믿으시고. 제가 2달 만에 영어 스피킹을 하게 됐잖아요. 뭐 잘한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못했던 상태에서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를 보시고 본인 하는 본인을 믿으시고 이런 연습을 하시는 거. 영어 스피킹을 위해서요. 성공적인 워홀을 위해서요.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 진짜 나 이제 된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은 다음에 올라올 3에서 4단계 넘어가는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